불과 흙, 그리고 바람, 자연이 만들어낸 예술이 있습니다. 일상과 가장 밀접해 삶에서 떼어놓을 수 없는 그것, 바로 도예입니다.
욕심 가지고는 안 될 것 같더라고요. 비워야 되잖아요. 의미 전달하는 것보다는 내 마음을 전달하게끔.
개인의 욕심과 번민을 내려놓고 그 빈 공간을 흙과 자유로운 영혼, 순수한 열정으로 채워갑니다. 비움과 새로운 시작을 반복하며 흙의 유희를 즐기는 도예가 김한사. 흙과 창작의 기운이 생동하는 그의 작업실로 지금 찾아가 봅니다. 봄 햇살이 따사로이 내리쬐는 삼월의 어느 날, 예술가를 만나기 위해 자연이 아름다운 경기도 안성을 찾았습니다. 금광저수지가 내려다 보이는 언덕 위에 오늘의 주인공 김한사 도예가의 작업실이 있었는데요. 이른 아침부터 분주한 모습입니다.
이제 처음에 불 뗄 때 굴뚝을 열어내지, 굴뚝 다 가리면은 불 빠져 못 나가잖아. 안 빠져나가지.
김한사 도예가가 가마에 불을 지피는 건 일 년에 두세 번 정도. 그런데 오늘이 바로 그날입니다. 올해 들어선 처음이죠.
여기서 내일 아침 열한 시까지 떼면 대략 한 천백 도까지, 천백 도, 천백오십 도까지 불을 떼주고, 나무를 굵은 거 놓는다고 온도가 올라가는 게 아니거든. 그래서 좀 다 가늘잖아. 가늘고 이렇게 한 세 개, 네 개씩 이렇게 봐가면서.
가마를 사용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은 역시 온도. 그러나 이곳엔 온도계가 따로 없습니다. 연기의 색깔로 불의 상태를 가늠해 필요한 조치를 취하고 있죠. 이토록 수고스러움에도 장작가마를 고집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힘들지, 힘든데 작업 그 작품이 나오면은 보람을 느끼지. 그 분위기라든가 이런 게. 떼서 자기 작품 이렇게 소유했을 때 느끼는 거는 다른 사람들은 못 느끼지. 또 다른 가마에서 나오는 것보다도 또 다른 느낌 나오니까. 근데 이제 자꾸만 떼보니까 이력이 붙고 또 이렇게도 떼보고 저렇게도 떼보고 법이 없잖아, 이게. 법이 없다고. 하여튼 저게 있으면은 참 그거대로 하면 좋을 텐데 떼는 분들마다 다르고 또 가마 구조도 다르고 또 나무를 어떤 나무를 뗄 거냐, 그날 불 떼는 날 기후도 또 봐야 되고.
지난 삼십 년간 그가 인고의 시간을 견디고 품에 안은 건 분청사기였습니다. 그리고 십여 년 전 안료 대신 유리를 사용한 세라믹 페인팅 기법을 개발해 도자에 색감을 더하는 작업도 꾸준히 해오고 있습니다.
전통에서 내려오는 형태하고 기법, 그걸 가져가는 작업인데, 제가 현대인이라고 해가지고서 그걸 배제하고 뭐 내 거로 내 거다, 그게 아니라 오랜 세월 동안 그게 이어져 왔던 거기 때문에 불이라든가 흙이라든가 이런 거를 결국은 가져가야 돼. 가져가고 나름대로 이제 내 나름대로 그 해석을 해서 내 거화 시키는 거, 내 작업화 시키는 게 큰 관건이죠.
가마를 벗어나 마당으로 나오자 집과 작업실로 나뉜 건물 두 채가 보입니다. 밝고 따스한 분위기의 가정집, 그리고 정반대 느낌의 작업실. 그 조화가 매우 독특한데요.
작업장 개념이라는 게 뭐 난 그 바깥에다 막 무슨 뭐 페인트 칠하고 그런 것보다 작업장에 대한 개념만 갖춰주면 난 최고다. 이제 흙 작업을 하니까 겨울에는 따뜻하고 여름에는 시원하면, 시원하면 충당 요구 조건을 갖춰지는 거잖아요. 그래서
노출 콘크리트 기법으로 지어져 차갑고 딱딱한 느낌이 지배적인데 그래도 다행인 건 자연이 함께 있어 그 느낌이 희석된다는 겁니다.
내가 갖다 심은 게 아니고 이게 씨앗이 날라와서 저 벽에 걸려가지고 떨어지나, 떨어져가지고 이렇게 번진 건데, 이파리가 자라면은 굉장히 아주 그 분위기가, 비가 오면 저 주전자에 물이 차. 그렇죠. 똑똑 떨어져가지고 그 주전자에서 그 물때로 물이 떨어져가지고 이 담쟁이랑 식물이 다시 자라, 자라는 그런 또 이미지도 전달이 되더라고. 근데 저거는 뭐 의도한 게 아니고 철저하게 우연히 그렇게 된 거지. 우연히 의도한 게 아니고.
그렇다면 그 속은 어떤 모습일까요? 건물 내부로 들어가자 도예가의 작업실답게 흙내음이 가장 먼저 코를 자극합니다. 그리고 작품을 구상하는 물레 자리 옆으로는 작가가 여행하면서 모았다는 크고 작은 소품들이 가득 놓여 있습니다.
어, 저는 이런 걸로 영감받아요. 형태. 형태. 내가 경험하지 못했던 거. 그런 것들이 알려줄 때가 있어요. 우리랑 생각이 다르니까 다른 지방 사람들이 표출한 게 뭐 선이라든가 면이라든가 이런 게 도움이 돼요. 저런 것도 저거는 운동하다가 발견한 건데 요 안에 씨앗이 들어가지고 요거 이제 날아가면 다시 또 이렇게 피는 건데 참 아름답죠? 특히 이거, 이거 인간이 만들겠어요, 이거.
세상을 구성하는 모든 형태에서 영감을 받아 작품을 만드는 도예가 김한사. 전통의 재해석과 현대적 조형성, 분청이 지닌 진료적 원시성과 그 장인 정신에 이탈리아를 비롯한 세계 여러 나라가 찬사를 보내고 있습니다.
그 분청이 주는 특징이 뭐가 재미냐면은 표현 범위가 굉장히 넓어요. 그런 작업하는 사람이 얼마든지 추구할 수 있는 거거든. 저런 것들은 지금 다 기존의 도구가 아니고 그냥 백토 발라서 그때그때 눈에 보이는 작업 도구들, 이런 거, 이런 걸 압축시킨다든가 이걸 굴린다든가.
작가는 도자기를 캔버스 삼아 그 위에 그림을 그렸습니다. 다양한 도구를 활용함으로써 단순 담백하면서도 풍부한 변화를 담아냈죠. 도예 인생 삼십 년. 작가에게 그 시간은 도전의 연속이었습니다. 전공자도 아니었던 그가 도예가로서 자신만의 길을 개척한다는 게 쉽지만은 않았다는데요.
도자기 자체가 물레라는 그런 특수성 때문에 그 기술을 습득을 해야 되는데 배운 적도 없고, 그래서 여러 가지 방법으로 접근을 했죠. 도예가들한테 여러분들 찾아가서 보고 불 때 같이 불도 떼보고 불 때는 원리 공부하고 그래서 뭘까, 전문, 전공은 안 했지만 나름대로 어, 보람이 있죠. 혼자 이렇게 누가 가르쳐주지 않고 내가 하고 싶으니까. 나무 그 바닷가에 그 쓸려 내려온 거, 어, 이것이 압축이 돼가지고 한 형태가 보여질 때 어떤 문화가 될 수도 있고 문자가 될 수도 있고 언어가 될 수도 있다 해가지고 이렇게 흙이 굳기 전에, 굳기 전에 이거를 압축을 시키죠. 눌러서.
암묵적인 규율이나 틀에 갇히지 않아 자유로운 그의 사고는 기존의 정형화된 도예 기법에선 결코 나올 수 없는 형태를 만들어냈습니다. 그리고 도자는 흙으로 빚어내기에 색을 내는데 한계가 있는데 작가는 그것 또한 뛰어넘었습니다. 유약 대신 남들이 생각지 못한 생유리를 과감히 사용했죠.
그리고 나머지 고운 것들은 더, 더 분쇄해가지고 여기다 이렇게 다 삽입시켜주는 거지. 왜 분청에다가는 노란색이 입이 안 될까? 조선시대 때 해왔던 스타일밖에 안 될까? 이거를 마음속으로 유리로 해야겠다. 유리로 작업을 해야겠다 마음을 먹었는데 착오를 많이 했어요. 시행착오를. 어, 이게 뭐 유리마다 특성이 다 다르고 녹는 온도가 틀리고
흙과 유리, 언뜻 생각하면 전혀 다른 재료 같지만 뜨거운 불 속에서 자신의 모습을 완성시킨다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자연의 불확실성이 크게 작용해 마지막까지 그 결과를 알 수 없죠.
전혀 의도하지 않았던 발색이 이렇게 돼요. 여기 지금 보시면은 이쪽 질감하고 이쪽 질감하고 틀리죠. 이 유리가 녹으면서 가스가 발생하는 유리가 있어요. 그런 유리가 또 다른 색을 만들어내거든. 이런 거는 원래는 이 선 안에 이 색의 유리가 그냥 있었으면 했는데 이게 부분적으로 눌려가지고 이 유리가 쓸려서 가운데로 들어왔어. 이런 거는 내가 원하지 않았던 건데, 의도하지 않았던 건데 또 새로운 아이디어를 주잖아. 처음에 의도했다는 게 꼭 옳은 건 아니잖아. 아닐 수도 있고. 불이라는 게 그 작업한 사람 의도대로 안 나와. 더 잘 나올 때도 있고 또 의도한 대로 안 나올 때도 있고, 거기서 오는 묘미예요.
자연과 인간의 합작, 그리고 타고난 실험 정신에서 탄생한 독창적인 작품들.
도예에 색을 입힌 독보적인 그의 행보는 미술계에 신선한 충격을 안겨주고 있습니다.
주어진 시간, 주어진 공간에 내가 좋아서 여기 왔으면은 어쩌면은 내 유배지인데 그럼 이제 잘 견뎌야죠. 어, 싫다, 못하겠다, 다른 거 추구하자. 그건 싫어요. 내가 그만큼 또 여길 오고, 오기를 갈망을 했고 또 지금은 뭐 후회 없어요. 의미 전달하는 것보다는 내 마음을 전달하게끔 선 하나도 정확하게 좀 신중하게 긋고 그 보시는 분들이 어, 어떤 의미를 가졌을까 의문에 갔을 때 그 답을 줄 수 있는 그런 작업을 좀 하고 싶어요.
변화를 두려워하지 않고 오히려 즐기는 법을 터득한 도예가 김한사. 비우고 채워나가길 삼십 년. 흙의 유희를 즐기며 형태의 미를 추구해온 그가 앞으로는 또 어떤 작품으로 우리에게 놀라움을 안겨줄지 자못 기대가 됩니다.